할렐루야. 고난주간 셋째 날 수요일입니다. 우리 말씀을 위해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 듣기 원합니다. 영적인 눈과 귀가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부족한 종 입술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께서는 먼저 예루살렘 성전을 정결케 하셨습니다. 그리고 자기 중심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외식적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잘못된 신앙을 책망하셨습니다. 그리고 셋째 날 수요일에는 예수님께서 베다니로 가셨습니다. 베다니는 예루살렘과 한 2마일 정도 떨어진 가까운 도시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사랑하셨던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가 살고 있던 동네이기도 합니다. 십자가에 달리시기 3일 전에 예수님께서는 베다니로 방문하셨습니다. 근데 이번에 예수님께서는 나사로 집이 아니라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거하셨습니다. 그 집에 거하고 계실 때 마리아가 찾아왔습니다. 마리아가 찾아와서 옥합을 예수님께 붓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 드렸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사람의 몸 중에서 가장 더러운 곳은 어딘가 생각하면 바로 발입니다. 그리고 가장 소중한 곳은 어딘가 생각할 때 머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자기의 가장 소중한 옥합을 부어드렸고 또 자기의 신체 중에서 소중한 자기의 머릿결로 예수님의 발을 닦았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마리아의 섬김을 바라보면서 얼마만큼 마리아가 예수님을 사랑했는가를, 예수님을 잘 섬겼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마리아가 예수님께 부어드리는 이것을 바라보면서 저거 너무나 아깝다. 저 향유를 팔아서 300데나리온이나 받으면 그 돈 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을 텐데 왜 저렇게 쓸데없이 허비하고 낭비하는가 하면서 불평하였습니다. 그것은 가룟 유다가 진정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해서가 아닙니다. 그 돈이 자기 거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룟 유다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저거 내 것인데 아깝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룟 유다의 모습은 예수님께 마땅히 돌아가야 할, 예수님께 돌려야 할 그러한 영광을 자기가 취하려고 하는 그러한 잘못된 모습을 우리가 가룟 유다의 모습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의 섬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만두어라. 나의 장래를 위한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이젠 3일 후면 십자가에 지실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마리아가 향유를 부어드림이 자신의 장래를 예비하고 준비하는 것이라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3일 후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께 옥합을 부어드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아, 내가 정말 잘했구나. 예수님이 이렇게 돌아가실 줄 몰랐는데 내가 그것을 부어드리고 3일 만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구나. 내가 참 잘했다. 아낌없이 부어드리길 잘했고 내 머리로 닦아드린 것을 참으로 잘했다. 마리아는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조금 전까지만 해도 그 집은 사람들 냄새, 땀 냄새, 이런저런 냄새들로 가득 찼습니다. 그런데 마리아가 옥합을 부어서 예수님께 드린 후에는 그곳에는 다른 향기는 온데간데 없고 옥합의 아름다운 향기만이 그곳을 가득 채웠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에 아무리 악하고 더럽고 추하다 할지라도 우리들이 가면 그곳에 그리스도의 향기로 가득 채워지는 그러한 말과 행동을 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셋째 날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보내시면서 마리아의 섬김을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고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어떠한 모습으로 어떠한 자세로 섬겼는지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마리아처럼 아낌없이 주님 앞에 드리게 하여 주시고 겸손히 무릎 꿇고 나의 소중한 것으로 주님을 섬길 수 있는 마리아를 닮아가고 본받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돌보심 가운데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